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타이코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타이코가 3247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3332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타이코 보시게 되면은 거래대금 양호하게 나오고 있죠. 아직 본격적으로 거래대금을 터뜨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타이코가 14% 가까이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이 정도 거래량과 거래 대금으로 14% 정도 올라간 거면 늦은 오후 시간, 저녁 시간대가 되면은 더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타이코 코인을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 자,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타이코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밑바닥 구간에 있을 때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러면서 이 종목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분들 같은 경우도 그대로 쭉 끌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어저께도 제가 이 레이어 제로라고 하는 종목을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때 당시에도 자, 거래 대금을 많이 터트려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어저께 25% 이상 급등하는 움직임 나왔죠. 자, 레이어 제로도 계속해서 갖고 가시면 돼요. 자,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패턴. 자, 여러분들이 이 패턴만 알고 계시면은 신규로 상장되는 종목들, 자, 굉장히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오늘은 제가 어떤 패턴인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타이코코인 같은 경우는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 요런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이코코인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린 단가, 자, 얼마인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2875원일 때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대박이다. transaction 100만 건, 2차 상장빔 임박했다라고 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죠. 자, 이때 당시에 이 타이코코인이 2,500원까지 떨어졌다가 자, 4일 연속해서 자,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이 방향성이라는 게 완벽하게 틀어졌다. 자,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타이코코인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 신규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자, 신규 상장 종목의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상장을 하면서 이렇게 강력하게 슈팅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어때요? 고점을 찍은 다음에 자, 폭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밑바닥을 다집니다. 그 이후에 어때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올라갈 때 오래된 종목 같은 경우는 매물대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는 경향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 신규 상장 종목은요, 올라갈 때 매물대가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한 방에 뚫어줘요. 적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으로도 굉장히 큰 폭발적인 힘이 나오는 종목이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장할 당시에 이 타이코코인이 몸통을 만들어준 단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게 얼마냐면요, 바로 4,000원이에요. 4,000원. 자, 3,500원에서 한번 걸릴 거고요. 그 다음에 4,000원에서 한번 걸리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돌파하면은 위에는 매물대 어때요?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다. 자, 지난번에 여러분들 7,500원 넘어서 자, 8,000원 넘어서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번에 상승 흐름을 타면요, 자, 이 종목은 최소한 10,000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아직까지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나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세력들이 완벽하게 장악을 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래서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자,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코코인 같은 경우 신규 상장 종목 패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4,000원 라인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보세요. 그동안에 여러분들, 자, 이 종목, 블러 종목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상장하면서 상장빔을 쌌죠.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중요한 라인대가 얼마였어요? 500원이었습니다. 500원 돌파하자마자 강력한 슈팅이 나왔죠. 자, 그리고 또 한 종목 볼게요. 보시면은 자, 이뮤터블 X. 자, 이뮤터블 X 같은 경우도 상장을 하면서 상장빔 쌌습니다. 그 다음에 하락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몸통을 돌파해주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얼마까지 갔습니까? 5,000원 넘어서까지 올라갔죠. 자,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이 패턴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레이어 제로, 자, 레이어 제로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좋아요. 자, 이제 곧 이 몸통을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 나오고 있죠. 그러면 얼마까지 갑니까? 자, 여기서부터 40%에서 50%는 무조건 더 가는 거예요. 자, 이 종목도 최소한 제가 10,000원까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종목들을 잘 보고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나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도 우리가 체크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 볼 수 있냐? 바로 여기죠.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라고 하는 곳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예요? 이걸 매집이라고 합니다. 매집. 자, 지금 신규 상장 종목 매집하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포착이 돼요. 최근에 업비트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신규로 상장을 시켰습니다. 보시면은 레이어 제로, 그 다음에 타이코, 아카시, 블라스트, 그 다음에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바운스 토큰, 빔. 자, 이런 종목들 신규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자, 근데 다 어떤 모양이 나왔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폭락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 밑바닥 다지고 있어요. 자, 지금 7월 달은요, 요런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요렇게 밑바닥에서 아직 슈팅 나오지 않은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타이코코인 같은 경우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중요한 부분을 제가 빼먹어서 보시면은 타이코가 멀티 프루버 라이코를 곧 출시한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새로운 부분을 또다시 출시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타이코코인 같은 경우는 스타게이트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스타게이트. 자, 이 종목도 신규로 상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테마를 묶어서 움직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냥 지나치는 종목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해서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